아, 안녕하세요. K드라이브입니다. 자, 야, 이거 쓰러뜨리면 어떡해. 자, 오늘은요, 제가 여태까지 어, 귀뚜라미 먹이는 것만 보여드린 것 같아서 오늘은 슈퍼푸드 먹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슈퍼푸드 원래 먹는 애들이 얼마나 먹이 반응이 좋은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가볼까요? 아, 그리고 방금 전에 설명 못 드린 이 푸디바이트, 요것도 먹여봤는데요. 먹는 애들만 먹더라고요. 안 먹는 애들은 잘 안 먹던데 일단은 요거의 먹이 반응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릇을 세 개를 준비했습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냄새가 이게 굉장히 좋아요. 상큼한 냄새가 굉장히 나는데 아이들은 이걸 더 좋아하더라고요. 자, 요거 한번 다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자, 푸디바이트 판게아 수박맛으로 비타민을 조금씩 첨가해줍니다. 너무 많이 뿌려줬는데? 자, 칼슘제까지 넣었습니다. 예, 칼슘제가 좀 많이 들어가긴 했는데 뭐 어떡해요? 그냥 먹어야지. 자, 그 다음에 물을 희석해 볼게요. 자, 이제 밥은 준비가 됐고요. 일단 안 먹을 애들을 위해서 귀뚜라미도 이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레오파드 게코부터 한번 먹여볼까요? 자, 그 다음 우리 알록인데요. 한번 먹나 볼게요. 그 푸디바이트는 약간 느낌이, 어, 확률이 그런 것 같아요. 오십 대 오십으로 애들이 먹고 안 먹고 그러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우리 달록인데요. 달록이 똥 싸놨네. 야, 달록아, 맘마? 먹지 않을래? 음, 달록이는 먹었었는데. 음, 먹네요. 저 같은 경우 너무 딱딱하게 해주지 않고 되게 말랑거리게 촉촉하게 해줘요. 그래서 애들이 좀 삼키는데, 어, 무리 없이 삼키는 것 같아요. 일단 잘 먹죠? 아이, 잘 먹는다. 요 사이즈로 한 덩어리 반에서 두 덩어리 먹여요. 음, 또 꼬리, 꼬리도 옛날보다 많이 통통해졌어요. 어? 웬일로 꽥꽥 소리를 안 질러? 어? 도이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 그죠? 눈도 까매갖고. <laughs> 귀여워. 도희의 맘마 먹자. 어? 안 먹네? 웬일이지? 아우, 먹네. 약간 조심스럽게 먹네요. 오늘 먹이 반응이 별로 안 좋네요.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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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 자, 이거 치울게요. 마이 마이. 아, 그래, 이래야지.
꼬리 봤어요? 꼬리? 꼬리 봐요, 꼬리. 꼬리 봐요. 아, 너무 귀여워. <laughs> 자, 그리고 우리 알록이. 알록아. 자, 봤죠? 봤어요. 조준? 아, 발사. 역시 슈퍼푸드보단 자연의 음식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웬일로 푸디바이트를 안 먹었던 도이입니다. 도이가 제일 잘 먹었었는데 두 마리만 먹자. 아우, 뭐 핀셋이 부서지겠어. 살살 물어 임마. 핀셋이 제게 이게 되게 둥근 거를 샀어요. 그래서 다행히 그런데 요런 핀셋이 되게 날카롭더라고요. 끝에가 보시면은 끝에가 되게 뾰족해요. 그래서 애들 다칠 수 있는데 요거는 뭉뜩해요. 그래서 제가 줄 때는 무조건 이걸로 줘요. 옳지. 자, 그리고 이제 대망의 이 슈퍼푸드 한번 먹여볼게요. 자, 그 다음에 일단 초바부터요. 얘는 죽어도 안 먹거든요. 초바야. 어? 왜 안 먹지? 먹었어요. 제가 직접 이렇게 갖다 줘야지 먹네, 오늘은. 맘마. 맘마야, 맘마. 귀뚜라미에 슈퍼푸드 묻혔어요. 먹네. 어렸을 땐 슈퍼푸드 되게 잘 먹었거든요. 근데 제가 요즘에 귀찮아갖고 귀뚜라미만 주다 보니까 슈퍼푸드를 안 먹네. 아, 그리고 우리 마인드가 슈퍼푸드 안 먹거든요. 귀뚜라미에다가 슈퍼푸드를 묻혀서 한번 줘볼게요. 먹었어요. 아우, 드디어 먹였네. 자, 그 다음 나머지 애들은 뭐 슈퍼푸드 웬만해선 다 먹는 체질이에요. 자, 최근에 설, 소개는 안 드렸지만 우리 쿠키, 쿠키라는 녀석이거든요. 음, 모양, 문양은 저희 집에 없는 애라서 데리고 왔습니다. 엄청나게 활발해요. 네, 미쳤어요, 얘는. 네, 모프는요, 약간 달마시안이랑 뭐랑 섞인 것 같은데 그냥 이뻐요. 쿠키가 생겼어요. 초코 쿠키 그런 것처럼 생겼죠? 야, 그만 뛰어다녀. 자, 이 녀석 먹이 반응 한번 볼게요. 엄청 잘 먹어요. 귀뚜라미도 잘 먹고 슈퍼푸드로 잘 먹는데 그냥 슈퍼푸드로 입붙임 해버리려고요. 우리 실, 수박만 먹을래? 아니면은 저거 노란 거 먹을래? 한번 혈고서부터 먹을 거예요. 됐다. 이렇게 꿀꺽꿀꺽. 응, 알았어 알았어. 그만 먹자. 자, 그 다음 우리 베라인데요.
지금 턱을 보시면 약간 빵빵해졌죠? 아직 삼키지 못한 거거든요? 이럴 때는 살짝 멈췄다가 저게 없어지면 주시면 됩니다. 어, 미안, 미안, 미안. 됐어. 그만 먹어. 자세 잡으신 거예요. 자, 촬영 들어갑니다. 파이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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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들어간다. 아, 들어간다. 막, 막 들어간다. 막, 막, 막 맛이 온다. 막, 마, 맛있어진다. 막, 막, 막 이런다. 막. 너무 맛있다. 맛있어서 주체가 안 된다. 막 씹는다. 막 공격한다. 아이, 좋아. 아, 맛있어. 너무 묽게 됐다. 자, 그리고 마지막 가고일. 이름은 만두로 지었어요. 만두. 노란 슈퍼푸드 먹자. 떨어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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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진다. 와, 기술 오졌다. 혓바닥 봐. 혓바닥 봐. 자, 이것만 마지막으로 먹자. 됐다. 진짜 이쁘게 생겼다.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생겼냐? 혓바닥 봐요, 저거. 분홍색 혓바닥. 자, 마지막인 뚠골인데요. 뚠골아. 뚠골. 아니, 그렇게 물지 말고. 아빠가 많이 퍼줄게. 그럼 물 수 있도록. 겁나 귀여워, 진짜. 세상에 이렇게 귀여운 동물이 어떻게 요만한 게 움직이고 요만한 게 혓바닥을 내밀고 요만한 게 이렇게 먹지? <laughs> 자꾸 물다가 그런다. 어? 이 주사기도 막 물어요. 주사기로 줘도. 음, 요것도 먹긴 먹는데 요거는 핥아만 먹어요. 이렇게 물진 않더라고요. 제가 한 세네 번 줬어 줘봤는데 안 먹더라고요, 도저히. 그리고 입이 엄청나게 짧아져요. 한 몇 번 핥다가 안 먹어. 근데 요걸 먹자, 주자마자 아주 그냥 이렇게 막, 막 퍼먹어, 막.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어, 이제 남은 점순이랑 그 뱀이 똑같이 먹이고서 저는 자야겠습니다. 아, 힘들다. 내일도 약속이 있는데. 자, 자, 그럼 나중에 봐요. 빠이빠이. 어디 가니?